자, 이번 유형은 일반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의 크기를 알 때인데, 자, 사실 우리가 이전 유형에서 이 경우까지도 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뭐 정리만 좀 하자면 우리가 지금 상황 자체가 어떤 상황이다? 문제에서 예각이나 둔각 삼각형을 보게 될 거예요. 예각 또는 둔각 삼각형이 나타났다 라고 한다면 우린 여기에서 뭐를 찾아줘야 된다? 바로 직각 삼각형을 찾아줘야 되는데요. 그 직각 삼각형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 뭐 해줘야 되는 겁니까? 무슨 선을 그어라? 보조선을 그어라. 근데 그 보조선이 결국에는 어떤 수선이죠? 수선인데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사실 한 가지가 제일 중요하죠. 뭐 특수각이 유지가 되도록. 특수각이 유지가 되는 거고요. 근데 문제를 풀다 보니까 특수각이 유지되는 걸 떠나서 이런 경우도 있었죠. 뭐냐면 특수각이 아닌 줄 알았는데 특수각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어떤 경우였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각이 105도였어요. 근데 특수각이 전혀 아닌데 수선을 긋다 보니까 한쪽이 60도가 나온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60도와 몇 도로? 45도로 쪼개지는 거죠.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특수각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다. 특수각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다. 자, 그리고 특수각 유지하는 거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우리는 변의 길이도 당연히 알고 있는 쪽이 좋겠죠. 변의 길이도 유지가 되도록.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서 보조선을 그어주시면 바로 무슨 삼각형이 생깁니까? 직각 삼각형이 생기게 되는 거였죠. 요거만 기억하시면 이번 유형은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방금 했던 문제들과 다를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걸 이해하셨다면 이번 유형 역시도 너무 쉽게 잘 푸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유형 분석 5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ABC에서 AB의 길이가 8이고 각 A가 60도, C가 45도일 때 BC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자, 해봅시다. 먼저 문제를 보니까 특수각들이 보이죠. 60도라는 특수각 보이고요. 45도 특수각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현재 없죠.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바로 보조선을 그어주셔야 되죠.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BC의 길이고요. 자, 보조선을 그을 건데 특수각이 깨어지지 않도록 그어야 되니까 A, C보다는 B가 되겠죠. 그러면 B에서 보조선을 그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B에서 보조선을 그었을 때 H라는 수선의 발 표시하시고 보니까 ABH가 일단 변의 길이가 현재 알고 있죠. 그럼 여기부터 시작합시다. 자, 60도, 30도 특수각이기 때문에 변의 길이는 1대 루트 3대 2다. 그럼 제일 긴 이 8이 바로 2에 해당하죠. 그러면 절반인 1이 바로 AH의 길이가 될 것이고요. 절반인 4가 AH의 길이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 4에다가 루트 3을 곱한 4루트 3이 BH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그럼 넘어갑니다.
오른쪽 45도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러니까 4루트 3, 여기도 4루트 3. 1대 1대 루트 2잖아요. 그쵸? 그러면 루트 2를 곱한 4루트 6이 바로 정답이 되겠다. 도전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ABC에서 BCU 각 B가 75도, C가 60도일 때 AB의 길이를 구하라. 자, 보니까 AB 길이를 구해야 하고요. AB 길이를 구해야 하고요. 지금 주어져 있는 각들을 보니까 75도 특수각이 아니죠. 60도 특수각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C에서 말고 B에서 긋는 게 낫겠네요. 자, 75도를 우리가 특수각으로 만들어주는 거 해봤었죠. 자, 그러니까 60도를 제외하면 여기 30도가 바로 CBH의 각의 크기입니다. 그렇죠? 남은 것은 잘 됐네요. 45도가 되었죠. 이런 감각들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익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각이 없어도 되지만 감각이 있으면 더 빠르게 수선을 그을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감각이 생긴다? 여러 번 연습을 해서. 자, 그러면 우선 변의 길이 6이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부터 볼 거니까 BC가 6이면요. 여기가 1대 루트 3대 2. 그러면 HC는 몇이고요? HC는 3이 될 거고요. BH는 루트 3에다니까 3에 루트 3을 곱한 3 루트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남은 길이들도 자연스럽게 AH 길이가 뭐가 됩니까? 역시 3 루트 3이 되고요. 그럼 마지막 AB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3 루트 6이 되겠죠. 그래서 AB의 길이는 바로 뭐가 된다? 3 루트 6이 된다. 다음 도전 문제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105도, 둔각입니다. C가 30도, AB가 7루트 2일 때 BC 길이를 구하라. 자, 마찬가지입니다. 특수각 30도 살려주시고요. 105도는 쪼개어도 되겠죠. 자, 변 길이 유지하면 좋으니까 그러면 B에서 자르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B에서 길이를 쫙, B에서 수선을 쫙, 자, 그었습니다. 여기 H라고 적어주시고. 자, 제가 구하고 싶은 것은 BC의 길이입니다. BC의 길이를 구하는 게 목표고요. 근데 일단 바로 오른쪽 30도 각이 있는 부분을 할 수는 없고요. 자, 일단 각부터 좀 챙길게요. 30도를 제외한 여기는 60도. 그러면 남은 부분은 45도. 자, 그러면 ABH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 7루트 2라고 했으니까 여기 AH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7이 되겠고요. BH 길이도 마찬가지로 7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자, 30도, 60도로 넘어와서 여기 있는 7이 바로 1대 루트 3대 2에서 1에 해당하죠. 그러면 2에 해당하는 BC의 길이는 바로 몇이다? 14가 되겠죠. 14가 되겠습니다.
와우.